이번 시간엔 스테이블 디퓨전 자동 업데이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자동 업데이트는 git clone을 통해서 설치한 diffusion에만 해당됩니다. 소스 코드를 직접 다운받아 설치한 경우는 자동으로 업데이트할 수 없고 전부 다시 깔아줘야 합니다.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먼저 web UI user batch 파일에 git pull 명령어 한 줄만 추가해주면 됩니다. Git pull을 추가한 후 batch 파일을 실행했습니다. 커맨드 창에서 정식 버전은 일 점 오 점 이까지 업데이트할 수 있으며 preview 버전은 일 점 육 점 영까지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Git pull을 지우고 다시 실행하면 일 점 오 점 일에서 일 점 오 점 이로 업데이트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preview 버전으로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git switch 이하 명령어를 카피해 batch 파일에 붙여줍니다. 실행하면 preview 버전으로 switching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디퓨전 화면이 자동으로 뜨며 일 점 육 점 영 알씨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원래 버전으로 되돌리고 싶다면 git switch master를 입력하고 실행하면 이전 버전인 일 점 오 점 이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스테이블 디퓨전 자동 업데이트 방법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